여러분, 오늘 아침 눈 뜨고 제일 먼저 무엇을 하셨습니까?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혹시 평소처럼 알람이 울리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침대에서 뛰쳐나오진 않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루틴을 나눠주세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뇌경색의 위험을 알게 모르게 높이고 계신 겁니다. 뇌경색은 한국인의 사망 원인 중 여전히 높은 순위를 차지하며 한번 발생하면 삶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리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특히 아침 시간 우리가 사소하게 넘기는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하다는 사실을 아셨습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아침을 건강하게 시작하는 완벽한 루틴을 얻어가실 것입니다. 잠시 제 이웃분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이름은 가명으로 말씀드립니다. 60대 후반의 김미숙님. 이분은 평소처럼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셨어요. 늘 그 시간에 일어나셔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셨죠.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주방으로 향하던 중 갑자기 쿵 소리와 함께 쓰러지셨습니다. 안타깝게도 뇌경색이었습니다. 왜 벌떡 일어나는 것이 위험할까요? 수면 중에는 우리의 혈압이 낮아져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중력 때문에 뇌로 가는 혈액량이 순간적으로 줄어들고 우리 몸은 이를 보상하기 위해 혈압을 급격하게 올리게 됩니다. 이 혈압의 급상승은 마치 낡은 수도관에 갑자기 수압을 높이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혈관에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쌓여 약해져 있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인 뇌경색의 방아쇠가 될 수 있습니다. 혈관이 터지거나 막히는 사고가 이 급격한 변화를 이기지 못하고 발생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5분 모닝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이 5분만 투자하시면 뇌경색 위험을 현저하게 낮출 수 있습니다. 너무 쉬워서 오늘 당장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1단계 1분 말초 혈액순환 깨우기. 눈을 뜨면 바로 일어나지 말고 1분 동안 누워서 손가락과 발가락을 꼼지락거립니다. 손목과 발목을 가볍게 돌려주면 더욱 좋습니다. 이는 잠들어 있던 말초 혈관을 부드럽게 깨워 혈액순환의 예열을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2단계 1분 30초 심장 부담 줄이며 이완하기. 천천히 옆으로 돌아 누워 상체를 일으킨 후 침대에 걸터 앉아 심호흡을 하며 1분 30초 동안 가만히 있습니다. 이때 미리 준비해 둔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셔도 좋습니다. 물은 밤사이 농축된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액의 흐름을 더욱 원활하게 해줍니다. 3단계 2분 30초 스트레칭으로 혈관 확장 유도. 앉은 자세에서 목과 어깨를 가볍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기지개를 크게 켜서 전신 근육을 부드럽게 늘려줍니다. 근육을 움직여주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액이 더 잘 흐르게 됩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몸이 풀리는 느낌을 느끼며 천천히 움직이세요. 혹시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단 1분 1초도 지체하지 말고 119를 불러야 합니다.
뇌경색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첫째, 안면 마비입니다. 거울을 보고 웃어보세요. 한쪽 입꼬리가 처지거나 움직이지 않습니까? 둘째, 팔다리 마비입니다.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뻗어보세요. 한쪽 팔이 힘없이 떨어지거나 감각이 둔합니까? 셋째, 언어 장애입니다. 간단한 문장을 말해보세요. 말이 어눌하거나 남의 말을 이해하기 어렵습니까? 이 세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FAST라는 이름으로 기억해 두세요. 페이스 얼굴, arm 팔 스피치 언어 타임 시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5분 모닝 루틴은 여러분의 하루를, 나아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예방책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을 뇌경색의 위협에서 벗어나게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어떻게 일어나셨나요? 오늘부터 5분 루틴을 실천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결심과 아침 루틴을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분께 이 중요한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건강도사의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건강도사였습니다.